네, 저는 그 첫 개인전을 2011년도에 했는데 제가 사실 교육대학원을 졸업을 해가지고 좀 이제 집안에서 이제 바라는 게 있고 제가 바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집에서는 이제 좀 그래도 선생님이 되길 바래서 교육대학원을 갔었는데 첫 개인전을 교동미술관에서 이제 여는 젊은 미술전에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갑자기 개인전을 이제 하게 되는 바람에 좀 되게 감사한 계기로 첫 개인전을 열게 됐었고, 그걸 계기로 이제 좀 더 선생님을 접고, 사실 제 마음은 그렇게까지 많진 않았는데 이제 개인전 염으로 인해서 집에서도 그냥 쭉 그 계기로 작업을 계속 진행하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선정이 돼서 작업을 했던 거라 제가 그 이후에 좀 그냥 친구들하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후반에 그래도 미술대학교를 졸업하고 했으니까 개인전은 이제 하나를 잡아놓긴 했었는데 그걸 위해서 있다가 갑자기 그 선정이 됐던 거라 거의 한 달 만에 첫 개인전을 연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 달 동안 거의 잠을 안 자고 여기에서 막 살았던 것 같아요. 교동미술관에 이 작가를 주목하라라는 어떤 젊은 미술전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선정이 되고 나서 교동미술관에 연이 있는 저같이 젊은 미술전 작가라든지 아니면은 이전에 같이 활동을 하셨던 분들이 아띠라는 단체를 만들었는데 그곳에 이제 저도 들어가게 되면서 쭉 같이 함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어렸을 때부터 이제 작가라는 길을 걷게 되면서부터 제 스스로 한 생각은 꿈을 꾸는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꾼 꿈을 실현시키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아니, 꿈이란 게 실현시키지 못하는 경우도 많은데 저는 그거를 화폭 안에 담아내서 그거를 그 안이지만 전체적으로 실현시킨다고 <laughs> 생각을 해서 그냥 혼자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꿈을 꾸는 걸 실현시키는 사람이 아닐까, 네, 그렇게 <laughs> 생각합니다.